왜이마이입니다. 오늘 친구들과 마크 생존에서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친구는 저번이랑 똑같습니다. 자, 여기 크야님, 여기 펄슨씨, 반응이 없어. 자, 오늘 우리가 해볼 미션은 위더 스켈레톤 머리 세 번, 세 개 얻기입니다. 아, 힘든데. 어, 자, 우리 크야님이 아이디어를 내주셨습니다. 감사, 감사, 감사. 자, 어쨌든 바로 시작해볼까요? 아, 진짜 이 썸펄 진짜. 펄선 진짜 이거 어떡합니까? 어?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크야님을 좋아하기 때문에 크야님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난이도는 쉬운, 쉬움이기 때문에 아, 밥은 있어야 하겠죠? 밥을 있긴 합니다. 근데 다 먹을 수도 있으니 잡아줘. 침대를 만들어야 하나? 만들어야겠지? 아, 아직 용암이나 물을 발견하진 않았으니까. 펄슨씨 따라와요 빨리. 어, 왜 이렇게 배고프지? 펄슨씨가 안 오는 관계로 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크야님, 아, 뭐 어차피 만날 거기 때문에. 크야님? 어허. 예, 오늘 알았습니다. 저는 크야님은 어느 장이었다고 합니다. <laughs> 오네요. 아, 크야는 어느 장이었어? 아, 오늘의 미션을 깰 수 있을지. 저, 님들 황금사과를 만들어도 되나요? 아, 응이라고 하네요.
이제 땅을 파서 철을 얻어서 양동이를 만들어볼게요. 동굴 찾자고? 아, 동굴이구나. 우리 펄슨 씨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아, 렉. 우, 렉. 야, 여기 동굴에, 어, 동굴이 작네요. 어, 철이다. 철 얻으신 분 없어요? 네 개. 그걸로 양동이 만들어야 돼요. 양동이 만들어서 물 딴 다음에 용암 발견하면 거기에 부어서 흑요석을 얻고 지옥 가가지고 위더 스켈레톤의 머리를 네 개나 이렇게 하니까. 뭐지? 어, 나 분명 여기가 아니었는데 여기로 나왔냐, 왜? 뭐지? 이렇게 웨이마이는 길을 잃었다고 한다. 아, 진심 길 잃어버린. 크야한테 티피를 해야겠다. 아, 어, 여기 내가 아까 있었던 곳인데. 뚠뚠뚠뚠! 뚠뚠뚠뚠! 어? 잠깐만, 나 여기 아니었는데. 자, 우리 펄슨 씨는 뭘 열심히 만들고 계시는데, 뭘 만들지는 뭘 진짜 모르겠네요. 와, <laughs> 철이네.
또 철. 자, 펄슨씨, 철 있나요? 음. 아, 어두우니까 크야한테 티피해요. 아, 안 되지. 여기가 어딥니까? 아, 갇혔잖아. 발견했어, 크야? 여기 동굴이 있긴 한 것 같은데? 응? 응? 필요해, 황금사과. 일단 만들어주고. 바로 두 개 만들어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침? 아침으로 바꿔줬나요?
그, 잠깐 작업대 좀 볼게요. 금이다. 양동이를 하나 만들고. 크야님, 양동이 하나만 만들어도 되겠죠? 아, 근데 우리 용암 찾아야 되잖아요, 그럼 물이랑. 아, 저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오늘 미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